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벼락출세한 이 신동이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복이라는 게 그 어느 날 느닷없이 그리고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전래되는 그런 설화 가운데 아마도 그 억세게 운 좋은 그런 사례 중에 거의 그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인데요. 신동이는 그 아버지와 어머니 이렇게 세 식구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 아버지가 죽습니다. 옛날에는 그 묘자리를 가려서 쓰잖아요. 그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좀 좋은 묘자리를 쓰려고 할 텐데요. 근데 그 신동이네가 사는 게 무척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묘자리도 구하지 못했고 또 먹고 사는 것도 힘드니까요. 장사를 아직 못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울타리 밑에다가 우선 가매장을 하고 묻었던 거죠. 묘터를 잡게 되면 나중에 다시 하려고요. 모자가 사는 이 집에 어느 날 그 해질 무렵에 그 행색이 아주 남루한 나그네가 그 하룻밤 신세를 질 수 없냐고 묻습니다. 가난하게 살아도 이 모자는 심성이 고왔던지 이 흔쾌히 이 나그네를 맞이합니다. 이 나그네는 그 신동이 집에 오기 전에 이미 그 여러 집에서 이 쫓겨나서 신동이 집까지 오게 된 건데요. 몇몇 그 지체 높은 살만한 그런 집에서는 아예 그 몽둥이로 그 내쫓김을 당했으니까요. 겨우 그 신동이 집에서 이제 여장을 풀게 된 거죠. 시간이 저녁 때인지라 나그네에게 저녁이라도 내줘야 될 텐데 이 모자가 사는 모습이 이 쌀 구하기도 어려워서 겨우 그 보리쌀이나 힘들게 먹고 있었던 그런 처지인데요. 신동이 어머니는 신동이에게 그 말을 하죠. 손님이 오셨는데 굶겨 재우게 생겼구나 라고 근심 어린 말을 합니다. 그러자 듣고 있던 신동이는 쌀은 나중에 또 구하면 되니까 아버지 그 장사 지낼 때 쓰려고 봉지에 담아서 매달아 놓은 저 쌀로 밥을 해주자고 말을 합니다. 신동이 어머니는 그러자라고 하고 천장에 매달아 놓은 그 쌀봉지를 내립니다. 그래서 그 쌀로 밥을 지어서 나그네를 대접을 합니다. 저녁과 그 다음날 그 아침 한 끼까지 아쉬운 대로 이 쌀밥으로 대접을 하게 된 거죠. 아침밥을 먹고 나그네가 떠나기 전에 신동이에게 묻습니다. 왜 이렇게 그 식구가 없냐고 물은 것인데요. 신동이가 그 자초지종을 말합니다. 아버지와 세 식구 살고 있었는데 아직 그 장사를 못 지내고 그 울타리 밑에 가매장을 해놓았다고 말을 한 거죠. 그러자 나그네는 신동이에게 그 너는 금시발복이라는 말을 들어봤느냐라고 묻습니다. 금시발복이라는 것은 금방 그 부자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너는 그 장가도 못 가고 그랬으니까 금세 그 장가도 가고 부자가 될 그 묘터 하나를 내가 잡아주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반신반의하면서 이 신동이는 나그네를 따라서 그 뒷산에 올라갑니다. 나그네는 그 막대기로 사방을 긋고 묘자리를 하나 될 곳에 길이라든지 가로, 세로, 또 깊이 등을 말해줍니다. 그리고 묘자리로 정해준 그곳에 섣달 보름날 그 장사까지 지내라고 날까지 잡아줍니다. 나그네가 떠나자 신동이는 섣달 보름날 그곳에 그 장사를 지냅니다. 신동이의 신부는 그 동네 일꾼처럼 이 집 저 집 가리지 않고 그 일이 생기면 그 일을 해주던 그런 신분이었습니다. 그때 그 동네 인근에 그 서울에서 높은 벼슬을 하고 살다가 이 시골로 와서 사는 양반이 있었습니다. 섣달 그믐날이 되자 이 양반집에서 신동이를 부릅니다. 그 심부름을 시키려고 부르는데요. 정초에 그 서울의 높은 그 벼슬을 하는 집에 그 인사를 보내려고 이 신동이를 부릅니다.
귀한 인삼이나 꿀, 비단을 그 한 짐을 만들어서 이 신동이가 심부름을 가게 되고요. 이 지체 높은 대감의 집이 얼마나 그 부잣집이었는지 그 대문이 12대문이었습니다. 지고 간 그 심부름 보낸 그 선물을 전하고 이 돌아 나오면서 구경을 한 것인데요. 신동이가요. 그 늘 대문 하나만 보다가 그 12대문 달린 집을 보니 모든 게 다 신기했던 거죠. 그래서 대문을 하나 둘 이렇게 세고 나오다가 또 너무 고단했던지 그 중간에 그 대문에 쓰러져서 살짝 잠이 듭니다. 이 집은 판서대감의 집이었습니다. 이 판서대감의 집에는 딸이 있었고 또 늦게 낳은 아들이 있었습니다. 남매를 둔 것이죠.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이 딸의 배가 이 어린애 가진 것처럼 이 불러오는 것이었습니다. 이 판서대감의 양반집에 이 시집안 간 처녀의 배가 불러온다? 이거 그 보통 문제 아니죠. 그때 판서대감은 아주 냉정하게 말을 합니다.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서 이 강물에 갖다 버리라고 하는데요. 아무리 그 딸이 애를 뱉기로서니 어떻게 그 낳고 기른 딸인데 그 어머니 입장은 또 달랐겠죠. 이 딸을 죽이게 생겼으니 아주 큰일 났다 싶어서 아주 조용히 그 하인을 하나 부릅니다. 이 어머니 생각은 딸을 그냥 죽게 내버려 두는 것보다 차라리 장가 안 간 총각에게 좀 은밀히 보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하인에게 총각을 하나 불러오너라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죠. 그 밤중에 또 느닷없이 어디 가서 또 그것도 총각을 또 골라서 붙잡아 오겠습니까? 이 하인도 아주 큰일이 난 건데요. 가슴에 이 천근만근 고민을 안고 이 하인이 12대문을 하나 둘 열고 나옵니다. 이 하인이 그 대문을 열고 중간쯤 나오니 이 머리 꼬랭이를 아주 길게 닦고 이 대문에 누워서 잠이 든 신동이를 보게 된 거죠. 그래서 이 하인은 신동이를 깨웁니다. 신동이가 아주 퍼뜩 놀라서 잠에서 깨어나서 아주 벌벌 떱니다. 양반집 대문에서 잠이 들었으니까요. 이 매라도 맞아서 이 죽는 건지 이 속으로 겁이 덜컥 난 것인데요. 그러자 이 하인은 겁내지 말라고 하면서 신동이를 그 안으로 끌고 들어갑니다. 하인이 생각하기에 그 머리를 땋은 걸 보니까 총각이라 생각이 들었고 이 밤에 그 길에 나가봤자 어디 가서 총각을 또 데리고 온다는 법도 없고요. 아이쿠 잘됐다 싶었던 거죠. 그 집안 대청으로 끌고 가서 앉혀놓으니까 대감의 부인이 나옵니다. 부인이 말하기를 내 딸을 너에게 줄 테니 데리고 가서 아무튼 잘 살아라. 이 편지도 하지 말고 여기를 찾아와서도 안 되고 만약에 어디 사는지 알게 되면 너희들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. 대감 부인은 금은보화를 보따리 아주 가득 싸가지고 보내면서 그 뒤뜰에 준비한 말 하나를 끌어내서 거기에 그 색시를 태우고 또 필요한 것들을 그 말에다 실으라고 합니다. 보물 보따리는 그 색시가 또 안고 가게 하고요. 신동이는 그 자신이 아직도 그 12대문 중에 어느 그 문 앞에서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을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꿈이 아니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니까요. 또 색시 얼굴을 보니까요. 이 꿈이라도 정말 이런 꿈은 깨고 싶지 않았겠죠. 그런데 꿈이 아니란 걸 밤새 그 말을 몰고 집에 도착해서 알게 됩니다. 꿈 같으면 이 하늘로 벌써 올라갔어야 될 이 선녀 같은 꿈에 본 것 같은 그런 색시가 여전히 그 신동이 옆에 앉아 있으니까요. 다음날 그 색시는 남편인 신동이에게 시장에 나가서 이 금은보화를 팔아가지고 오라고 합니다.
그리고 목수일 잘하는 사람을 불러오라고 하죠. 그리고 목수에게 그 도본을 하나 내놓는데요. 그 도본이 바로 자기 그 친정집 도본인 거죠. 친정집 도본을 가지고 나올 때 가지고 온 건데요. 목수에게 도본을 내놓으면서 이 도본대로 그 집을 똑같이 지으라고 말을 합니다. 말 그대로 그 평생 그 상놈의 신분으로 살고 있었던 이 신동이는 하루아침에 지체 높은 그 서울 판세대감과 똑같은 으리으리한 그런 집에 살게 된 거죠. 색시한테 이리 오너라 라고 부르는 것도 배우고 또 갈지자로 걷는 걸음걸이도 배우고 늘 하는 일이 이제 밥 먹고 색시에게 그 글 배우면서 보내는 게 하루의 그 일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는 그 전래되어진 설화 중의 하나인 이 벼락출세한 신동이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언제 또 어떻게 그 행운이 또 복이 찾아올지 모른다는 그런 사실, 그리고 나그네를 문전박대에서 내쫓지 않은 신동이 모자의 그런 선행이 그 후에 또 큰 덕으로 반드시 그 돌아왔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되고요. 그리고 정말 이 복이라는 게 굴러 들어올 때면 잠든 우리를 깨워서라도 그 내 주머니로 그 복이 반드시 들어온다는 그런 사실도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. 그리고 만약 지금 조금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신 그런 분도 계실 텐데요. 어쩌면 그 신동이가 깜빡 잠들어 있는 그런 12대문 중 어느 그 한 개의 대문쯤에 아마 지금 여러분이 또 계실 수도 있는 거니까요. 끝까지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또 살다 보면 반드시 그 신동이가 몰고 온 금은보화 가득 실린 그런 말을 여러분께서 틀림없이 몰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그 복을 앞당기는 또 신동 모자가 했던 그런 적선행위 같은 또 소소한 그런 일상의 적선, 그런 것도 함께 기억들 해보시고요. 여러분이 누군가를 칭찬을 해주고 또 여러분의 칭찬을 받은 그 사람이 그것을 아주 감사하게 느낀다면, 이렇게 된다면 또 큰 복이 임박해서 여러분들 앞에 넝쿨째 굴러들어올 테니까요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재수가 열리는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. 저희 감성수채화TV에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이 자연의 기운, 운세의 기운, 또 풍수의 기운으로 우리 삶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각종 운세 정보, 풍수 정보, 꿈 해석 정보, 로또 운세 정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중년에서 실버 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